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밤에는 속궁합이, 낮에는 이 궁합이 진짜 중요하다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이제 그만 좀 싸우고 싶다. 예시 상황 볼게요. 여자, 너 진짜 왜 그래? 남자, 뭐가? 내가 몇 번이나 얘기했잖아. 나보고 어떡하라고. 됐다. 그냥 그만 얘기하자. 매일 똑같이 레퍼토리로 반복되는 지긋지긋한 싸움. 아무리 꿀 떨어지는 사이여도 이런 싸움이 몇 번 지속되면 더는 못하겠다는 생각이 들겠죠. 싸우고 화해하고 또 싸우고 화해하고 그렇게 사랑한다면서 지겹도록 싸우는 이유는 대체 뭘까요? 너네 진짜 안 맞는구나. 관계심리학자 차칠리 박사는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건 바로 두 사람의 싸움 유형이 맞지 않기 때문이에요. 싸움 유형이란 싸울 때 드러나는 나의 태도를 뜻합니다. 총 네 가지 유형이 있는데 싸울 때 연인을 어떻게 대하는지와 자기 속마음을 얼마나 솔직하게 표현하는지에 따라 결정됩니다. 물론 유형이라고 해서 태어날 때부터 타고나는 건 아니에요. 살면서 어떤 유형의 애인을 만나는지 서로 얼마나 노력하는지에 따라 싸움 유형은 계속 달라져요. 아주 고분고분하고 착하던 사람도 불같이 화를 내는 애인을 만나면 그 성격을 닮아가게 되는 것처럼 말이에요. 어떤 유형끼리 만나느냐에 따라 싸움의 횟수부터 화해 방법까지 달라지기 때문에 행복한 연애를 꿈꾸는 분들에겐 애착 유형만큼이나 아주 중요하답니다. 당신은 어떤 유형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네 가지 싸움 유형. 첫 번째, 지배형. 난 지고는 못 살아. 지는 걸 죽기보다 싫어하고 늘 상대보다 우위에 있고 싶어하는 타입이에요. 자기 주장이 무척 강해서 늘 싸움에서 이기려고 합니다. 그런 것 좀 고쳐봐. 거봐, 내 말이 맞지? 다소 위험한 유형입니다. 감정적으로 행동하는 경우가 많아서 크게 흥분하거나 못된 말을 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 회피형. 난 별로 얘기하기 싫어. 내 불만도 얘기하지 않고 애인의 불만도 들어주지 않는 타입이에요. 헤어질지 모른다는 두려움이 많은 편이라서 싸움을 피하려고만 합니다. 남들이 보기엔 쟤들은 되게 안 싸운다라고 생각하지만 애인 입장에서 보면 무척 답답할 수 있어요. 세 번째, 포기형. 알았어, 알았어. 네 말이 맞아. 애인과 길게 싸우기 싫어서 금방 양보하고 물러나는 타입이에요. 앞에서는 네 말이 맞다고 해주지만 속에다 다 담아두고 있어요. 뒤끝이 긴 편이죠. 계속 스트레스를 받다가 혼자 지쳐 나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특히 지배형과 포기형의 조합은 아주 위험한 관계예요.
네 번째, 타협형. 우리 같이 노력해보자. 늘 애인의 말에 귀 기울여주고 차분하게 갈등을 해결하는 타입이에요. 나와 상대의 생각 차이를 좁혀서 중간점을 찾으려고 하죠. 내 얘기도 듣고 싶어. 같이 노력하자. 자기 자신에게도 애인에게도 매우 좋은 유형이에요. 특히 타협형 대 타협형의 만남은 최고의 조합입니다. 당신의 싸움 유형은? 당신 그리고 애인의 싸움 유형은 무엇인가요? 아까 말했듯이 어떤 유형끼리 만나는지에 따라서 아주 위험한 관계가 되기도 하고 최고의 커플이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나와 애인의 싸움 유형을 확인해보고 비교 분석해보는 것을 싸움 궁합이라고 부릅니다. 싸움 궁합을 확인하면 나의 문제는 또 애인의 문제는 무엇인지 객관적으로 알아볼 수 있게 돼요. 우리 커플의 모습을 제삼자의 시선으로 돌아보게 되니 지긋지긋한 싸움의 원인을 파악해 한 단계 발전된 관계로 넘어갈 수 있어요. 이렇게 싸우는 커플은 결국 헤어진다. 이어서 관계심리학의 대부 가트맨 박사님이 다양한 사랑 싸움의 유형들을 체계적으로 분석하고 정리한 내용을 소개해 볼게요. 가트맨 박사님은 수많은 커플의 싸움을 관찰한 끝에 그 유형을 크게 네 가지로 나눴습니다. 첫 번째, 일단 침착해형. 이 유형의 커플들은 싸우더라도 큰 소리를 내거나 심하게 흥분하지 않습니다. 서로의 의견이나 생각이 다를 수 있음을 늘 인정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작은 일은 잘 싸우지 않습니다. 심한 일로 다투게 되더라도 막무가내로 감정을 쏟아내진 않아요. 천천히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 타협하고 의견을 조율해요. 이들은 무엇보다 우리 관계가 제일 소중하다고 생각해서 애초에 싸울 일을 만들지 않으려고 양보도 잘하는 편이에요. 두 번째, 싸우면 안 돼형. 이 유형은 싸움을 두려워하는 성향이 큽니다. 괜한 싸움을 벌였다가 사이가 틀어지거나 헤어질까봐 걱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에 안 드는 일이 있어도 그냥 참고 넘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싸움은 되도록 없어야 좋다고 생각하니까요. 일 번 유형처럼 양보를 잘 하긴 하지만 싸우지 않기 위해서 정말 어쩔 수 없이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상황이 너무 강하면 문제 해결이 되질 않아 계속 새로운 갈등이 생기기도 해요. 세 번째, 싸우고 풀자형. 싸움은 꼭 필요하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들은 오히려 싸움 없는 연애가 건강하지 못하다고 생각해요. 어떻게 전혀 다른 두 사람이 만났는데 안 싸울 수가 있지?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들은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굉장히 열과 성을 다해 싸움을 벌여요. 때때로 조금 격해지기도 하고요. 하지만 그렇게 싸우다가도 자기 감정을 잘 컨트롤하기 때문에 크게 싸우고 나서도 쉽게 화해해요. 싸울 일은 한번 딱 싸우고 깔끔하게 풀자고 생각하는 유형이에요.
네 번째, 개싸움형. 긴 설명이 필요 없어요. 말 그대로 개싸움. 크고 작은 일로 정말 자주 싸우고 또 심하게 싸우는 커플들이에요. 감정을 컨트롤하지 못하는 편이라 비아냥거리거나 심한 말을 하고 심하면 몸싸움을 벌이기도 합니다. 욱해서 헤어지자는 말도 자주 해요. 가장 문제점이 크고 해결이 시급한 커플이에요. 자, 이쯤 되면 궁금해지는 게 있죠. 그럼 이 네 가지 중에 어떤 유형이 가장 바람직한 걸까요? 어떤 유형이 좋은 거죠? 다들 뻔하다고 생각하시겠지만 가트맨 박사는 꼭 일 번 유형이 바람직하다고 할 수는 없다고 말했어요. 무조건 차분하고 침착하게 이야기하는 일 번 유형의 대화법은 기본으로 하되 상황에 따라 넘어갈 일은 넘어가고 또 끝장 토론할 일은 이, 삼 번의 방법을 적당히 빌려와 사용할 줄 아는 것이 가장 현명한 싸움법이라고 합니다. 늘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지만 때론 감정을 표출할 줄도 알고 조금 너그러워질 줄도 아는 것이 좋다는 거죠. 좀 더 안정적인 연애를 원한다면 당신과 애인의 싸움 유형을 파악하고 발전된 관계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밤에는 속궁합이, 낮에는 이 궁합이 진짜 중요하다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